먼저 피자부터 만들어 줄게요. 짜자잔. 그리고
어떤 피자 만들 거예요?
마음대로 피자 만들 거예요.
그거 뭐 넣는 거예요?
몰라요, 저도요.
네?
그렇지만 이거들은 음식들은 아는데 사진 찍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사진 찍으면은 저 몰라요.
<laughs>
알았죠?
네. 마구마구 넣어요?
네. 마구마구 엄청 많이 넣어요. 먼저요.
손이 되게 빠르네요, 손가락이. 엄청 마구마구하네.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네.
새우도 넣어주세요.
새우? 새우 여기 있잖아요.
아, 그러네. 토마토 넣고, 양파 넣고, 옥수수도 넣고, 마늘도 넣고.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아스파라거스 넣고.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엄청 과일 엄청 맛있게.
저기요, 과일 피자인가요?
네.
응?
이제 과일 피자예요.
마구마구 피자 아닌가요?
마구마구 피자 맞는데요.
<laughs> 엄마 키위도 넣어주세요. 키위도.
응?
키위.
키위?
응.
키위 있어. 키위 여기 있네요.
오. 빨리 해주세요. 배고파요.
알았어요.
너무 배부르겠는데?
그럼 조금만 딱 먹으세요.
응? 떨어지는데 밖으로? 밖으로 다 떨어져 버렸는데요?
먹으세요. 떨어진 거 먹을 수 있잖아요.
떨어지면 먹으면 안 되죠.
아니, 엄마 말이야.
에이?
엄마 떨어진 거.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다 했어요?
아니요.
그럼요. 구워요?
네, 구하고 또 뭐 넣어?
뜨거울 것 같아.
아니요.
후, 후, 뿌려야지. 후. 오, 케첩 폭탄. 매운 거 싫어요.
알아요. 엄마, 이것도 매운 거야?
응?
이것도 매운 거냐고.
어디 있었어? 아니, 괜찮아. 빨리 먹고 싶다.
응? 뭐야?
빨리 먹고 싶어요.
뭐야?
피자요. 배고파요.
알았어요. 이제 먹으세요.
완성이에요?
아니, 먹으면 끝이야.
완성! 맛있다. 재희도 먹어봐.
진짜 맛있네요.
웃고 있네요, 피자가요.
<laughs>
<laughs> 너도 웃어봐. <laughs> 웃는 거 왜 그래?
엄마, 그리고 이제 끝났어.
다 먹어야 끝나지. 잘 먹었습니다. 끝. 피자 만들기 끝.
네, 안녕.